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육류상회입니다. 고기에 대한 모든 것을 오늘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도 발골 영상이 이어지는데요. 이 녀석 암돼지 귀여워해 버릴까요? 자, 오늘도 돼지발골 작업입니다. 지난 대분할 발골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는 앞다리 소분할 발골 영상입니다. 지금 돼지갈비가 막 나왔고요. 돼지 앞다리는 앞다리 살과 그리고 목살, 그리고 사태살, 항정살, 미니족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발골을 하는데 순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목살을 분리해주고 있고요. 부채뼈에다 대고 최대한 긁어주고 있습니다. 목살이 부채뼈에서 깔끔하게 분리될 수 있도록 잘 긁어줬고요. 자, 이제 앞다리살과 몸통살을 완전하게 분리를 해줄 건데요. 저희는 가브리살을 많이 나가지 않기 때문에 가브리살을 포기하고 목살을 조금 더 증량해서 목살을 조금 크게 떼고 있습니다. 사실 요로 FM대로면 저기서 그냥 그대로 각을 쳐서 날아가는 게 맞지만 저희는 한 2대에서 3대 정도를 조금 더 2대 정도를 목살을 붙여서 이렇게 각을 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앞다리살과 몸통이 완전히 분리가 되었고요. 자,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고, 자, 보시는 거 목살 나가는 목살을 동그랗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손으로 잡고 있죠. 동그랗게 목살 길을 좀 잡아주고요. 자, 마치 엑스레이로 투시를 하듯이, 자, 부채뼈, 자, 그리고 견갑골, 부채뼈가 견갑골, 자, 어깨뼈, 자, 그리고 발목뼈 등 요렇게 여기 견갑골 쪽을 이렇게 회전근개 쪽을 찾아서 들어가면 됩니다. 어우, 현란한 칼놀림 보셨나요? 지금 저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지금 현란한 칼놀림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길을 찾아서 앞사태 발골 중입니다. 2두박근, 3두박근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뼈는 동그랗게 생겼기 때문에 최대한 칼날이 살에 깊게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면서 칼끝만 사용해 줍니다. 칼끝 0.5cm 정도만 사용해서 미세하게 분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앞다리살, 항정살, 목살, 앞사태살, 그리고 미니족까지 이렇게 지금 분리가 되고 있고요. 지금 사태살을 발라주고 있습니다. 자, 발골은 물론 빠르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간이 생명이지만, 자, 정확하고 신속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최대한 뼈에 살이 붙지 않게, 자, 앞다리 소분할로 6개 부위를 이렇게 분류를 해주고요. 사태가 이제 뭉치사태와 아롱사태와 앞사태 이렇게 나뉘고 있죠. 자, 발골은 최대한 살을 빼 붙이지 않으면서 정교하면서 빠르게 신속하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보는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설명을 좀 해드리기 위해서 발골을 그렇게 빠르게 하고 있진 않아요. 자, 이제 뭐 이후에 다음 영상으로 이제 뒷다리살을 보면 아시겠지만 뒷다리살은 굉장히 스피드 있게 진행합니다. 하지만 앞다리는 고가의 부위들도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고 정교하게 작업을 하는 편입니다. 앞다리살에서도 구이용이 꽤 많이 나옵니다. 목살을 포함해서 항정살, 뭐 덜미살, 여러 부위가 있지만 요 항정살을 떼어낸 부분, 항정살이 끝나는 부분 쪽에서 로스용이 꽤 나와요. 예전에는 우리 2000년대 그런 저가형 구이집에서는 앞다리살을, 전지살을 구이용으로도 많이 판매를 했었습니다. 돼지 앞다리살은 주로 불고기용, 볶음용, 제육볶음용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요. 요즘 같은 김장철에는 수육용으로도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 자, 미박이라고 불리는 껍질이 붙어있는 앞다리살도 굉장히 맛있고요. 자, 껍질이 제거되어 있는 박피전지 일반 앞다리살도 수육으로 삶아 드시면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 앞다리살은 지방이 좀 골고루 분포가 돼 있으면서 적절하게 중간중간 힘실도 좀 들어가 있는 부위도 많기 때문에 소고기로 치면은 부채살도 있고 뭐 꾸리살도 있고 뭐 목심도 들어있고 뭐 알전각도 들어있고, 어우, 방금 뭐였죠? 현란한 칼솜씨? 어우, 굉장하네요.
자, 이렇게 부채뼈 안쪽도 견갑골 안쪽도 날개 축지죠. 저 안쪽도 깨끗하게 긁어주면서 칼등으로 깨끗하게 긁어주면서 이렇게 부채뼈를 깔끔하게 발골하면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부채뼈 정리하면서 연골 물렁뼈가 들어가지 않게끔 물렁뼈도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주고요. 자, 이 앞다리살로 할 수 있는 요리들 아까 얘기한 거 이어서 굉장히 많은 요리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수육용, 제육볶음용, 뭐 보쌈용 같은 말이겠지만 구이용도 나올 수가 있고요. 다양한 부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목살을 깔끔하게 커팅해주고 있어요. 자, 지금 완전히 분리된 게 이제 목 삼겹살 이렇게 분리를 해 주었고요. 아직 다듬어지진 않았습니다. 자, 이제 발골이 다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이제 손질, 마무리 손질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항정살 쪽에 좀 출혈, 방혈 자국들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요. 자, 항정살 쪽에 이자라고 하는 그런 농자국들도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오늘 앞다리살 발골 영상을 자, 여기서 마치고요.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